안녕하세요. 응급구조학과 정지선입니다. 일 강에서는 응급구조학과의 학생부 평균 등급과 이천이십 학년도 모집 전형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모집 전형이기 때문에 확정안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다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가 해당되는 내신 구간에 어떤 대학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급구조학과는 사 년제 대학 열일곱 곳, 전문대 스물네 곳, 대학원 세 곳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사 년제 대학 열일곱 곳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적성고사를 보는 학교는 대표적으로 이 등급대의 가천대, 삼 등급대의 을지대 두 곳 정도가 있습니다. 해당 등급의 가나다순으로 정리했으니까 참고하세요. 첫 번째로 가천대를 보시면 교과 전형으로 학생부 우수자 평균 등급 이 점 오이지만 가천 바람개비 원 전형은 본래 가천 프론티어 전형이었습니다. 전형 이름만 바뀌고 방법, 즉 서류 백 퍼센트에 이 단계 면접이 있는 것은 동일합니다. 적성 우수자 전형은 평균 등급 삼 점 사팔로 전형 방법은 적성 사십에 학생부 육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여기서 수능 최저가 적용되는 전형은 교과 전형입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교과 전형의 경우 정량적 평가로 이루어지지만 종합 전형의 경우 서류를 통해 정성적 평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학생부 평균 등급에 대해 참고 자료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경일대입니다. 일반 전형 교과로 최초합 평균 등급은 이 점 오이지만 최종 등록자 평균 등급은 삼 점 삼이기 때문에 삼 점대 학교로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면접 전형 교과로 평균 등급 삼 점 이, 지역인재 교과로 평균 등급 삼 점 오입니다. 면접과 지역인재 전형의 경우 학생부 칠십에 면접이 삼십 퍼센트였지만 이천이십 학년도에는 지역인재 전형의 면접 비율이 사십 퍼센트로 바뀐다고 합니다. 여기서 수능 최저는 제시된 세 개의 전형 모두에 있습니다. 다음은 백석대입니다. 일반 전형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로 평균 등급 이 점 이일이고요. 백석인재 평균 등급 이 점 팔이로 학생부 육십에 면접 사십 퍼센트입니다. 창의인재는 종합전형으로 사 점 삼에서 사 점 팔 등급의 학생까지 있습니다. 교과 전형과 평균 등급 차이가 큰데요. 창의인재 전형의 경우 일 단계가 학생부와 자소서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학생부와 자소서를 잘 준비한다면 내신 등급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수능 최저는 세 개의 전형 모두 없습니다.
다음은 삼 점대 학교 강원대 삼척 도계 캠퍼스입니다. 교과 우수자 평균 등급은 삼 점 팔, 지역인재 평균 등급은 삼 점 삼입니다. 학생부 백 퍼센트로 선발됩니다. 평균 등급이 발표되지 않은 미래인재 종합전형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을지대 성남 캠퍼스입니다. 교과 성적 우수자 평균 등급 삼 점 공삼, 교과 적성 우수자 평균 등급 사 점 일이, 학생부 육십에 적성 사십 퍼센트로 선발됩니다. 적성이 사십 퍼센트 비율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잘 준비한다면 사 등급으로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 점대 학과입니다. 이로써 응급구조학과 사 년제 대학 열일곱 곳의 학생부 평균 등급과 이천이십 학년도 모집 전형을 모두 살펴봤는데요. 이 자료를 통해서 대입 지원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이 강에서는 응급구조학과의 이해 및 추천 도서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
러닝폼.